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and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아, 저 허리가 좀 많이 불편해서요.
허리 왼쪽, 오른쪽 어느 쪽이 불편하시죠?
이쪽 왼쪽 아래쪽이 좀 불편해서.
왼쪽, 아래쪽이 불편하시면서 그 이외에 다른 증상은 있으신가요?
네. 다리 저림 조금 있고요.
다리 저림 있으시고요.
네.
주로 저림은 뭐 할 때 많이 불편하신가요?
앉아 있을 때가 가장 앉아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때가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네. 앉아있을 때 불편하시고요.
네.
네. 지금 같은 증상에 봤을 때 자세가 약간 틀어져 있으세요.
네.
이쪽에 조금 짧아져 있으시고 여기가 늘어나 있어요. 허리 한번 싹 펴보시고요. 자, 무릎 살짝만 들어보시겠어요? 테스트 좀 할 거거든요.
네.
버텨보세요. 이때 허리 아프세요?
네.
예, 원위치 하시고 반대쪽 좋습니다. 지금 근육들도 많이 경직이 돼 있는 상태라서 처음에는 허리에 좀 눌리고 있는 힘들을 빼야 돼서 근육을 먼저 풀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그쪽 부분이 신경이 안 눌리게끔 점점 넓혀 드릴 거예요.
네.
지금 아프신가요?
네.
자, 이쪽은 어떠세요?
이쪽도 조금 예.
여기는 어떠신가요?
아파요.
네. 지금 확실히 근육이 경직돼 있는 걸 확인해 봤을 때 이 부분이 여기에 비해서 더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천천히 늘려 나가면서 치료 들어갈게요.
네.
이 부분이 먼저 늘어나 줘야지 허리에 힘이 좀 덜 실립니다. 조금 아프신가요?
아, 예, 밑에 누를 때 좀 아파요.
네, 조심조심. 자, 그래서 요게 점점 좋아질수록 골반이 땅에 닿으실 거예요. 지금은 땅에 안 닿고 있거든요.
네.
요게 땅에 닿으려면 제가 이렇게 힘을 줬을 때 단단 말이에요. 그게 골반이 굳어지면서 허리도 같이 굳어 있는 거라서 오늘 그거를 다 늘려 놓을 거예요. 자세 자체는 옆으로 살짝 휘어 있으시긴 한데 그것보다도 더 앞으로 굽어 있는 게 더 심하세요. 그게 지금 엎드려 있을 때 봐도 등이 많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네.
그 말은 전체적으로 자세를 앞으로 꾸부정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펴지고 몸이 똑바로 서져야지 조금 더 오래 앉아 계실 수 있으세요. 앉아 계실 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시거든요.
네.
자세가 좋더라도 너무 오래 앉아 계시는 거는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자, 허리 쪽 부분에 근육 치료를 들어갈 거거든요. 너무 아프면 얘기하세요.
네.
좀 아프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아프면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골반을 들어갈 거예요. 보지 마시고 위치 맞춰놨으니까 움직이지 마세요.
제 골반이 더 안 좋은가 봐요.
네, 이쪽이 항상 오래 앉아 계시다 보니까는 훨씬 더 뻣뻣하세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엄청나게 아프실 거거든요.
아, 네.
여기가 많이 타이트해 있으시기 때문에 평소에 골반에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너무 아파요.
많이 아프세요?
네.
힘 빼시고 조금만 가볍게 들어갈게요.
제 자세는 도수치료로 교정을 할 수 있나요?
한 번에 교정이 되지는 않지만은 점차적으로 이제 굳어있는 부분들이 풀려가면서 조금씩 자세를 맞춰가면은 이게 점점 유지되는 시간이 늘어날 거거든요.
네.
근데 추후에는 개인적인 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잡아주셔야지 그 맞춰진 자세가 유지가 됩니다.
아,
허벅지 앞쪽을 좀 늘릴 겁니다. 아프신가요?
네.
네. 평소에 다리 저림이 종아리까지 있으신가요? 발까지 있으신가요?
종아리까지가 좀 심하고요.
예.
좀 심하면은 발까지도 오기도 해요.
발까지도 오시고요.
네.
다리에 혹시 쥐도 나시나요?
네, 쥐도 좀 나고요.
네.
발도 좀 붓는 느낌도 들고.
발에 붙는 느낌까지 있으시고, 예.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종아리에 근육들이 많이 굳어 계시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오래 앉아 계시다 보니까 다리로 내려가는 혈관들이 눌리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수록 다리의 저림이 더 심해지시고요. 근육이 점점점 굳어가서 쥐가 나기도 하거든요.
좀 심하면은 신발을 벗고 있어도 쉽게 안 풀리더라고요.
그쵸. 이 부분이 평소에 이제 일을 하시고 난 후에 근육들이 늘어나 있거나 아니면 이 풀려져 있어야지만이 그게 개선이 되세요.
다음으로 해드릴 치료는 근막 치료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몸이 굳어가면은 근육만 굳는 게 아니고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이라고 하는 부분이 굳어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굳어지면은 평소에 항상 뻣뻣하게 여기가 타이트해져 있어요.
네.
지금도 보면은 오른쪽이 올라오는 것보다 왼쪽이 피부가 더 빳빳하게 당겨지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쫙쫙 늘려 드릴 겁니다.
근막이 어떤 거죠?
근막은 근육을 싸고 있는 막으로서요, 우리 몸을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근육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게 약간의 이렇게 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네.
근데 그 부분들이 굳어버리면 근육이 한번 경직된 게 풀리지가 않고 항상, 항상 굳어있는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아,
아프진 않으신가요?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몸 안에 옷을 한 벌 통째로 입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옷이 이제 내 사이즈에 안 맞게 좀 작은 사이즈로 돼 있으면은 항상 몸이 뻣뻣하고 경직돼 있는 느낌이 드시는 거예요.
네. 아,
지금도 근막을 늘릴 때 보면은 확실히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더 빨갛게 올라오고 계세요.
네.
그런 의미는 이쪽이 많이 이제 타이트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막은. 허리 쪽을 좀 집중해서 들어갈게요.
네.
지금 고주파 하실 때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
아픈 것도 있는데 많이 시원하고 따뜻한 것도 있어서 통증을 좀 완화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고주파 기계를 해드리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긴장이 풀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세요.
아, 네. 아, 너무 시원해요.
뜨겁진 않으신가요?
네.
지금 직접 보실 수는 없겠지만은 확실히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가 많이 나고 계시거든요.
색이 좀 나타나나요?
전체적으로 근막이 타이트하고 뻣뻣해져 있으면은 이게 빨갛게 올라옵니다.
아, 이거는 금방 사라지나요?
이거는 크게 아프진 않으시고요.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지나면 이제 가라앉으세요. 허리에 눌려있는 신경을 좀 늘려드릴 거거든요. 허리가 늘어나는 느낌은 좀 드실 거고요. 혹시 통증은 있으신가요?
아, 예. 아니요, 시원해요.
시원하세요?
네.
다음으로는 골반을 들어갈 거예요.
아, 그러면 혹시 한 4시 반 정도에 오시겠어요? 아, 4시는, 네. 4시에 오시면 돼요. 네네. 그러면 오늘 쉬시고
아우, 시원해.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원하신가요?
네.
쉬세요. 네.
고개를 손바닥을 쳐다보세요.
이렇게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넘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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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넘어오시고요. 한 번 더 넘어오시고요. 좋습니다. 이번엔 다리랑 골반 쪽을 늘릴 거예요.
네.
허리가 약간 아프신가요?
아니요, 다리요.
다리가 많이 당기세요?
네.
천천히 늘려나갈게요. 많이 당기셨죠?
제가 지금 이거밖에 안 올라가는 건가요?
네. 원래 평균적으로는 90도 정도는 올라가셔야 되는데 지금 한 70도 정도 올라가고 계세요.
아,
꾸준히 늘려주셔야 되고요. 근육이란 거는 한 번에서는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골반을 늘리는 거거든요.
네.
이 각도가 안 나오면은 바닥에 오래 앉아 계실 수가 없어요. 오래 앉아 계시면 오히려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 저림이 더 심해지거든요.
지금 이 각도요?
예, 지금 엉덩이가 당기시잖아요? 여기가 늘어나야 됩니다. 양손으로 이쪽 무릎을 깍지 껴서 잡아주시겠어요? 대부분 앉아 있으신 분들이 허벅지 앞쪽에 골반 앞쪽 근육들이 많이 굳어 계시거든요.
네.
허리 아프신 분들의 90%는 앞쪽에 있는 장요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굳어 있어요. 여기를 많이 늘려주셔야지 평소에 오래 앉아 계셔도 허리에 통증이 없으십니다. 틀어진 다리 길이를 좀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다리 길이에는 차이는 없으신데 무릎을 굽혔을 때 보면은 골반이 약간 돌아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치료를 들어갈 거예요.
숨 크게 마시고 후. 그죠? 한 번 더 후. 이제 허리를 살짝 늘려드릴 거예요. 약간 견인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지금 골반 길이 교정은 다 끝났고요.
네.
네, 충격파라고 하는 아프진 않으신가요?
네, 괜찮아요.
지금 하는 충격파는 많이 아프진 않으시고요. 약간 시원한 느낌 드실 거예요.
네.
끝났습니다.